와, 우리 1번님 정말 잘하신다. 데미지 보고 놀랬어요. 저는 진짜 맞추지도 못했는데, 와, 우리 1번님, 와. 확실히 요번 전판에 보여주신다고 하시더니 확실히 달라지셨습니다. 거의 에일리인 줄 알았어요. 완전히 달라진 나.
에이, 아,
<clears throat>
<laughs> 어, 힘들어. 아, 잠깐만. 저 ENFP거든요?
네.
왜 이렇게 힘들지?
전 ENFJ. 어머! 우리 뭐야? 한 글자만 다르네? 이선희가 부르네요. 인연. 인연이라고 하실?
왜 저래?
악연은 아니잖아요.
악연은 아니지. 악연은 아닌데.
그럼 인연이죠.
인연이지, 그쵸?
도망가지 말아요. 해치지 않아요.
너무 무서워요, 지금.
이 전판에 우리 1번님이 쫓아오실 때 제 마음이 그랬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laughs> 저래.
요번 핑도 찍어주세요.
진짜 왜. 이번 핑이요? 이번 핑. 탐퐁.
좋습니다.
네.
<laughs> 아니 근데 세 판을 했는데 세 판 다 싸미, 그리고 전판에는 어디 찍으셨더라? 브라보. 그리고 요번 판은 캄퐁을 찍으셨는데 왜 저를 따라가기를 누르시는지 조심스럽게 여쭤봐도 되나요?
아, 내일 귀찮아가지고, 예.
아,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럴 수 있다기보다는 손가락도 까딱하기, 힘든 <laughs> 연세가 되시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렇게 생각, 예, 확인.
<laughs> 다이어트 하시니까 힘드셔서 그런 거 이해합니다.
아유, 잘 알아주시니 감사하네요.
후, 사회생활 힘들어. 엄마가 이렇게 하면 된다고 했는데 잘하는 걸지 모르겠다. 일기 쓰고 자야지.
어휴, <laughs> 여기 내려요, 선생님.
누가 내려요?
쟤네 왜 저기 구멍에 내려요.
네네네네.
아, 에이스, 이거 좋습니까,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7탄을 못 써서 반동이 너무 심해가지고 부담스럽더라고요.
저는 어우, 드디어 드셨네.
오케이, DBS 먹었다.
아, 전판에 TBS, TBS 그냥 노래를 부르셔가지고.
제가요?
네?
제가 그랬나요? 그랬나?
수직,
여차하면 버릴 총인데, 이거.
수직, <laughs> DBS. <clears throat> 아우, 요번 판까지 외우고 있네.
아, DB,
4배 이상.
아,
이게 주입식 교육이 폐한 것 같아요.
오케이, 백타 먹었으니까 그대로 부탁드릴게요.
네. 거의 뭐 파블로프의 개지 뭐. 종소리만 들리면 헥헥거리면서 침 흘려. 반자동이야. 4배 이상.
DBS 버릴 거고, 4배 이상 <laughs> 주세요.
<laughs> 4배. 네. <laughs> 네. 4배, 4배.
네, 데킹 먹었어요?
오케이. 4배, 그러면 4배 이상 수손만 있으면 되나요?
개머리판.
개머리판 추가됐습니다, 고객님. 확인. Thank you.
SMG 보정기. 눈도 없어.
후.
Oh, sorry.
네. 백더 버릴게요. 저 혹시 필요하면 드세요.
구탄 남나요?
엄청 많아요. 한 200발쯤.
오케이. 술 너무 많이 자신 거 아닙니까, 그거? <laughs>
술을 너무 많이 자셨으면 이렇게 혀가 안 꼬일 수가 있을까요?
많이 자셨네. 어떡하면 되겠습니까?
대탄에 600. 감사합니다, 고객님. Thank you!
Thank you. 수직, SMG 보정기, Red dot.
야, 진짜 날 파블로프의 개로 만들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착각, 착각.
수직, SMG 대탄, 그리고 보정기요?
아, 대타 먹었어요. 데킹 먹고, 수직이랑 그 보정기랑 red dot.
아, 네. 소염기는 안 돼요? SMG 소염기?
아,
아, <laughs> 오케이, 확인.
확인. 네, 먹을게요. 그거를 먹어야지 뭐.
아니, 아니, 아니. 싫으면 안 먹지 말아야지. 먹기 싫은 거 먹으면 체하는 거예요. 엄마가 먹기 싫은 거 억지로 먹지 말랬어요.
엄마 되게 좋아하시네. <laughs>
근데 저희 할머니는 음식 남기면 재받는다고 다 처먹으라고 그래서 다 먹었어요. 그래서 제 배떼지가 꿀단지를 두드려 먹는 푸우처럼 튀어나왔을까요?
아우, 그럴 수도 있겠다. 아, 치크 패드 들어가네요. 맨 끝에.
아, 치크 패드. 아니, 아, 나 진짜 DMR이나 SR 보면 말씀 좀 해주세요. 저 진짜 풀 파츠거든요, 지금.
DMRSR?
네, DMR, SR. 아니, 풀 파츠인데 나오지를 않아요, 총이.
아까 DMR 뭐 있지 않았나?
대탄 필요? 여기 대탄 있어요?
SMG?
아니요, SMG 말고 그냥 대탄.
아, 높이로.
오케이. <laughs> 보정기 필요?
아니, 수직
여기 보정기 필요?
개피로 갑니다.
오케이. 방금 되게 보정기 필요? 하니까 갑니다 라고 하셨잖아요.
예.
고독한 승부사 장필운 줄 알았어요. 자, 갑니다! 잔치기 잔치기 잔친잔.
아유, 연세가 좀 있으신가 보네.
영화 성대모사 한 건데 그게 연세랑 상관관계가 있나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모르는 영화라서.
아, 엄마? 이병헌이랑 그 이경영 씨랑 그 이렇게 나오는 건데.
몰라요.
내부자들이라고.
아, 안 봤어요.
그래요, 잘했어요.
예.
<laughs>
기분 좋으신 일 있는가 보네. 맞죠?
없어요. 우리 1번님 만나서 너무 행복하답니다.
아, 얼마나 되신 겁니까?
제가 얼마나 되었는지 읊어드리자면요. 정말 이 개자식들이요. 마이크가 안 되던지 아니면 쳐 듣기만 하고 핑도 안 찍어요. 그래놓고 지가 핑 찍고 따라가면 지 마음대로 움직이고요. 간혹가다 마이크 되는 새끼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고 인사하면 인사만 받고 튀어요. 더러운 새끼들.
아유, 힘드셨겠네.
40대 이상 아재를, 아니요, 아직 멀었어요. 더 들어봐요. 40대 이상 아재를 만나면요, 고집은 존나 세서 지 얘기가 최고인 줄 알고 지 오더만 짓거리고요.
아, 예.
간혹가다 여성 유저분들을 만나서 엄마, 이게 바로 분내 배그? 꽃밥 배그? 라고 생각할 때쯤이면 이미 수없이 많은 물소 새끼들한테 당한 이후라 앵간한 sweet함으로는 택도 없어요.
음?
적절한 유머러스와 적절한 목소리, 그리고 출중한 배그 실력, 이 세 가지가 겹치지 않으면 바로 손절당한답니다. 그런 제게 출중한 목소리도 아니고 출중한 배그 실력도 아닌 뭣도 아닌 제게 우리 1번님 같은 천사가 나타났어요. 너무 행복해요.
어유, 예, 영광입니다. 어유, 첫 소리.
무시하시고요.
그럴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그럴 때예요.
<laughs> 살아야 되거든요.
예, 차 소리 무시할 때예요. 저거 쏘면 두드려 맞아요.
아, 그런 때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네, 네, 정말 죄송해요.
아유, 많이 배우셨네. 수고하셨어요.
어우, 하긴.
숨쉬어, 숨쉬어, 숨쉬어. 숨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심호흡 3번. 크게.
님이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제가 할 때가 아닌 것 같아.
전 괜춘. 오른쪽 눈 끝에 살짝 눈물 고인 거 빼면 전 괜춘.
아, 그래. 울지 마세요.
와, 저 사실 자러 가려고 하다가 술을 마시니까 정말 또렷해지는 뇌 중추신경을 타고 흐르는 뭔가 이 스파클링 같은 느낌으로 배그를 했는데 <laughs> 우리 1번님 같은 분을 만나서 너무너무 행복하답니다.
에. 목 안 아프세요? <laughs> 지금 콜록하신 것 같은데, 지금. <laughs> 아유, 힘들면 그만하세요.
<laughs> 안 힘들어요.
소주, 주량이 얼마나 되시는데요?
얼마일 것 같아요?
한 병이요.
세상에, 두 병 마셨다니까요, 방금.
그러니까 지금 정상이 아닌 것 같아서.
혀가 안 꼬이잖아요. 정상이 아니면 혀가 꼬이죠.
꼬이는 것 같은데. 근데 아까 제가 30인 거 딱 맞췄죠?
와, 아니요. 우리 1번님 나이 어떻게 되시는데요?
저요?
네.
님보다 어릴 수도.
30살 up down.
다운.
엄마? 27 up down.
다운. 아.
아니, 목소리가 아나운서 같은 목소리여서 꾀꼬리 같아가지고.
꼬리, 꾀꼬리는 맞죠? 잠깐만, 사람을 본 건가, 이게? 잠깐만. 오, 뭐야.
국뽕비트.
와우. 부트캠프네? 눈 떠보니 부트캠프네? 이건 아니지, <laughs> 잠깐만. 발소리! 앞에. 보여요?
네, 소리만 들었어요.
여기?
보이진 않고.
앞에 여기? 앞에 언덕 바로?
옥상, 옥상.
옥상 보이세요?
예, 옥상 보여요. 안 쏘는 중 일부러. 그걸 쏜다고?
나 부스스야!
아니, 부수는 건 알겠는데 그걸 쏜다고, 거기서?
맞지도 않는데 벌집을 계속 건드리는구나.
<laughs> 와리가리.
어?
와리가리 엄청 까네.
푸에 꿀단지인 줄 알고 건드리는데 벌통이지.
잘하네. 뭐, 불만 있으세요? <laughs> 선생님? 내가 쏘겠다.
아, 아니야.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해.
아니, 총게임이잖아. 그죠?
그 와중에 소음기도 꼈는데 못 맞춰.
<laughs> 조용히 하세요.
엄마, 씨, 나 쏜다. 같은 팀 쏜다, 이제. 뭔가 못 맞추니까 같은 팀 쏜다.
열받네. 잠깐만. 제 옥상에서 안 나오거든요.
우리 그냥 열로 이렇게 깎아요. <laughs> 뒤지게 아프니까. 반대야, 반대. 그쪽 아니야. 그쪽 아니야.
아, 반대, 반대. 오케이.
정신 차려.
잠시만, 잠시만. 내가 술 먹은 것 같아. 잠깐만. 나 드링크가 하나밖에 없어.
<laughs> 저도 하나. 귀엽고
숨 쉬어, 숨 쉬어.
깜찍한 푸도 가끔 벌집을 쑤셔서 피를 본답니다.
우참 안 되시는 것 같은데. 편하게 하세요.
아니요, 전 웃기지 않아요. 근데 저희
왜 저래? 아니, 나 큰일 났어.
총 쏘는 <laughs> 게임 하는 거.
아, 이거 벡터 수지가 없어, 이거. 아니, 산옥에서 자기장 메타. 너 어이없네.
런닝맨 촬영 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럴 수도.
네, 저 런닝맨 촬영 오신.
아니, 배꼽 빠지시겠어, 뭐.
아니요, 너무 아파요.
저 구상이 없어요, 선생님.
아우, 선생님 빨리 와봐요. 그러면 주게. 아, 여기 구상, 여기 현이 씨 구상.
감사해요.
와, 서클 자꾸 튄다. 우리 어떡해요? 그냥 이대로 박아. 아, 돌려야 되나? 뗏목 쪽으로?
뭐, 그냥
왼쪽 스포츠카 소리.
차 뺏을까? 차를
콜, 콜, 콜. 두드려 맞는다. 뺏지마. 우리가 뺏겨, 우리가 뺏겨. 오도, 야야야야, 우리가 뺏겨. 요 앞집 털자. 요 앞집 털자. 저 아무것도 없어, 1템.
<laughs> 아니야, 웃지마. 나 진짜 다급해요. 저 정말 너무 다급해요.
어. 어.
고속도로 화장실 가서 화장실에 꽉 막힌 변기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랄까?
나 파밍할 때가 아니야. 지금, 아니야. 나 지금 진짜 아니야.
아,
아니야.
앞에 뛴다. W 방향 한 명 뛰어요.
There is W. 오케이.
쏘자. 어떤데? 별로?
그 드링크 좀 있으세요?
아니, 아무것도 없어요. 아, 저 우리 봤어.
아, 확인. 아, 나 잠깐만.
여기 두 명.
이럴 때가 아니야. 나 지금 경박사.
곰돌이 하나. 곰돌이 하나, 여기 하나. 머리 아파.